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니악티비의 애니악입니다. 별거 없습니다. 오늘은 아, 라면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짠! 여기 보이세요? 요게 일본에 맛있다고 맛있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라오라는 라, 라면의 라, 왕의 오 해서 라오가 되겠습니다. 요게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 대충 보니까 한 일곱, 여덟 종류 있던데 오늘은 저기 생선이랑 그 돼, 돼지 뼈를 고운 그런 우려낸 그런 스프를 베이스로 한 라오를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단 뜯는 거부터, 뜯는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저번에 저번 라이브 방송 때 여기 인생 라면이라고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약간 소리가 좀 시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뜯어보시면은 안에 요 카약이라는 게 들어있습니다. 카약. 요거는 스프죠. 아니, 그 건더기 스프입니다. 김이 들어있고요. 차슈라고, 차슈라고 그러죠. 차슈. 이렇게 돼지고기를 훈제로 해가지고 자른, 자른 일본 라면은 없어서는 안 된 그런 필수 라, 뭐랄까, 필수 건더기, <laughs> 건더기가 들어있습니다. 액체 스프인데 일본에 요런 좀 비싼 고급 컵라면들은 스프가 가루가 아니에요. 액체, 액체입니다. 액체. 면이 들었는데 이 면에는, 어, 표지에 써있듯이 이게 튀긴 면이 아니다. 이거는 생면이다. 생면. 튀, 튀겨 만든 면이 아니라고 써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먹을 준비를 바로 딱 해야 되는데 아유, 안 뜯어져. 안에 든 거를 일단 라면에 넣어주시고요. 김은 넣지 마세요. 김 넣지 마시고 여기 카약이라고 써있는 요거를 넣으시고 보시면 이렇게 그거 뭐 그냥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파 말린 거가 되겠고, 요 상태에서 뜨거운 물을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여기 한 사, 안에 열어보시면은 선이 딱 있으니까 그 선까지 이렇게 물을 부어주시고요. 자, 물을 부어주시고 뚜껑을 닫으신 다음에 액체 스프, 액체 스프를 여기 올려주세요. 이렇게. 요게, 어, 왜 이렇게 하시라 그러면은 여기 딱 보시면 딱 써있어. 부탁드립니다. 먹기 바로 직전에 넣어주세요. 먼저 넣으시면은 면이 잘 안 풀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써놨습니다. 뚜껑 위에 요게 안 열리는 역할도 하면서 요 김이 액체 스프를 데워줘요. 예, 데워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이렇게 해서 여기, 어, 오 분 기다리라고 돼 있어. 오 분. 네온네온님, 라오우 제품의 단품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컨비니, 컨비니 가면 조금 더 비싸. 컨비니 가면 한 이백칠십 엔 정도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오 분 됐죠? 오 분 됐으니까 요거를 열고 액상 스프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액상 스프에 보시면 색깔이 요런, 지금 보조캠이라서 색깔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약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보다 조금 더 까만색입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요거 저어주세요. 요렇게 잘 샨샨샨샨. 제가 저녁을 아직 안 먹었어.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차슈 면이 이렇게 지금 충분히 기름기를 머금어가지고 괜찮고요. 그리고 면은 이런 면입니다. 이런 면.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그 일본 라면집 가시면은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면이 되겠고요. 국물 색깔은, 아, 지금 국물 색깔이 이게 지금 보시는 것보다 훨씬 진해요. 이게 캠이, 어, 브이제이 캠이라서 그런지 좀 뽀얗게 잡아줘가지고 그런데, 하여튼 저기 한국 라면에 우유탄 색깔이라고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조시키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그리고 디진다 돈가스 소스색이래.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파 같은 게 아주 충실하게 들어있고요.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보고 제가 맛 알려드릴게요. 오, 진하다. 오, 맛있다. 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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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와, 이게, 이게 틀리네. 컵라면, 일반 컵라면 국물이랑 맛이 틀려. 이게, 그래서, 어, 이거 내가 잘 가는 그런 라면집, 라면 수프 맛이에요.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자, 그럼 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본 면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국처럼 이렇게 막 구겨 넣는 게 아니고 쪽쪽쪽쪽 빨아 먹어줘야 돼. 음, 음, 이게 틀려, 틀려. 튀긴 라면, 튀긴, 튀긴 라면의 면이랑 틀립니다. 그, 아, 뭐라 그래야 되지? 튀긴, 튀긴 게 아니니까 면이 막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고요. 그리고 왜 한국 라면처럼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한 거 있잖아. 이게 없어. 우와. 오, 맛있다. 나 이거, 아니, 사실 이거 먹기 전에 제가 오늘 낮에 연습으로 요거 말고 닭고기 스프 베이스로 라오를 하나 먹어봤어요. 요거는 근데 그거는 살짝, 살짝, 그거는 삼계탕에다가 <laughs> 면 말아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거 틀려. 이게, 이게 더 맛있네. 자, 그리고 차, 차슈, 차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오, 이게 어, 고기가 제대로 제대로. 아, 이거 표정 보세요 지금. 이거 이게 연출이 아니야. 연출이 아니고. 오, 진짜 맛있는데? 오, 맛있다 맛있다. 아, 나 먹는다고 지금 댓글 못 봐. 예, 아, 고슴도치의 노래님 라면 끓이러 갑니다. <laughs> 네, 정우영님 그리고 애냥님 가와사키 가보셨네요. 저는 가와사키 이 년 살았습니다. 가와사키에서 일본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거기서 이 년 살았어요. <laughs> 자, 네온영님, 저, 그는 그렇게 라오의 노예가 되셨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거. 제가 원래 저는 뭘 자주 먹었냐면은 저기 컵 누들이란 게 있어. 저번에 제가 한번 라면 소개해드렸던 거, 그걸 자주 먹는데, 아, 왜냐면 그게 좀 싸거든요. 근데 아, 맛있다. 음. 저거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깔끔한 맛 좋아하시면 소금 간장 맛 추천드립니다. 아, 그, 그럴 수도 있어. 이게 종류가 많기 때문에. 저는 저기 일본 와가지고 요런 물고기 스프랑 저기 돼지고기 스프를 배-, 섞은 요런 거를 좀 저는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는 입에 딱 맞는 것 같아. 음. 오늘은 제가 라오, 아, 이게 무슨 라면 먹는지 안 나오네. 라오, 라오라는 일본 컵라면을 먹고 있어요. 자, <laughs> 정재영님, 애니악님 팔로우 했어요. 감사합니다. 음, 진짜 맛있어. 면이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안 튀긴 면이다 보니까 뭔가 짜장면 면발, 짜장면 면발, 짜장면 면발, 짜장면 되게 잘하는 집에 갔을 때 짜장면 면발인데 조금, 조금 얇은 그런, 그런 맛이 나고요. 이게 어우, 컵라면의 면치고는 진짜 훌륭합니다. 자, 그리고 컵누들 똠양꿍도 맛있어요. 그렇지, 내가 똠양꿍 그거 진짜 좋아해. 그것도 맛있습니다. 자, 일본 인스턴트 라면은 가격이 이치만큼 값어치를 합니다. 그렇죠. 좀 비싼 것들은 비싼 값을 합니다. 대부분. 근데, 근데 이거는 그래도 조리법이 좀 간단한 편인데 되게 비싼 것들은 조리법도 되게 복잡해요. 예. 음. 음. 맛있어. 현우김님 밥 말아 드세요 김치랑. 근데 아, 이게 일본 라면 국물은 뭔가 밥 말아 먹기가 애매해요. 한국, 한국 국물이랑 틀려가지고 그냥 마시기는 좋은데 밥을 말아 먹을 생각은 잘 안 들더라고 왠지. 음. 음.
음, 맛있어. 이게, 아, 일본의 일반적인 라면집 같은 데를 가시면은 먹을 수 있는 라면 맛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를 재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스프의 진하기라든가 뭐 이런 거는 조금 좀 틀릴 수 있거나 면의 양이 조금 적다 뭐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토핑이 없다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겠지만 맛은 거의 가게 가서 먹는 거랑 비슷해. 음, 그러게. 음. 자, 칸에이치티님, 일본 생활 전체적으로 만족하시는 느낌이네요. 음, 그렇습니다. 저는 나름 만족하고 지내고 있고요. 일단 제가, 아! 아, 나! 아, 김을 안 넣네. 아, 일본, 일본 라면 김인데. 지금이라도 넣어야지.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딴짓 한다고 김을 안 넣네. 일본은, 일본은 라면에 이렇게 김을 많이 넣어서 먹어요. 보통 일반 라면 먹으러 가시면 김이 꼭 들어있습니다. 꼭. 저기, 뭐 종류에 따라 조금 틀린데, 도쿄에서 라면을 드시러 가시면은 저 닭고기 스프를 베이스로 한 데 이외에는 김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많이가 아니고 대부분 다 들어가. 그리고 의외로 김을 이렇게 라면 국물에 적셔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많이 먹게 되는데 그렇습니다. 아, 다 먹었다. 짠! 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보조 카메라 끄고. 아, 맛있게 잘 먹었네.